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 29절로 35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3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거룩함을 추구한다 라는 제목으로 새로운 실천사항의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분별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사태의 원인을 알아내는 능력입니다. 이 일이 왜 생겼을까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면 좀 더 바르고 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실천사항, 그리고 사건을 규명해내는 실천사항, 일의 결과를 예측을 하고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으로 우리가 훈련을 받았었고, 이제 오늘부터 3일 동안에는 거룩을 추구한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분별해낼 때에 그 기준이, 분별하는 기준 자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구별을 원하십니다. 이 거룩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을 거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원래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이죠. 거룩하다라는 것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구별되는 것, 즉 생명과 복의 삶을 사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어떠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보시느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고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않느냐에 따라서 구별, 거룩이 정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당시에 거룩하다 인정받고 존경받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의 삶, 그리고 죄인이라고 낙인 찍혔던 세리들의 삶, 이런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다르게 인정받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29절에 보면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백성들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은 것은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 의롭다라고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 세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세례 요한의 말씀을 통하여서, 회개의 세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세례를 받은 사람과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 구분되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던 백성들과 죄인들, 세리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세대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32절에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반응하지 않는 것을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아니했던, 곡하여도 울지 않았던 그런 모습으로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10월 한 달 동안에는 분별의 훈련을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동안에는 거룩, 하나님의 뜻대로 구별된 삶을 어떻게든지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리를 불어주시면 춤을 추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곡하라 하시면 우는 것이 바로 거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하시죠. 33절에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들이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신랑이 너희들과 함께 있음에 지금은 즐기는 때요 신랑을 데려갈 때가 있으니 그때는 곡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떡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귀신 들렸다라고 매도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시고 친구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먹고 마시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이렇게 폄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결론을 맺으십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에는 먹지 아니하고 마시지 아니하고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것이 맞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제시하실 때는 예수님과 함께 즐겁게 지내는 것, 어떤 일이 있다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맞다. 그것을 분별해내는 것이 지혜고 그 지혜는 옳다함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입니다.
우리가 분별의 훈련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애굽에서 불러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거룩이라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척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 삶을 사셨던 예수님 역시 배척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삶이 하나님 앞에 옳다함을 받는 삶이요, 그런 삶을 사는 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게 되는 것입니다. 분별, 거룩을 추구한다. 오늘 하루 동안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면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고 결코 구별된 삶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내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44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내 생각대로 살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결단하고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꼭 살게 해주십시오. 자기 자신을 위해 먼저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의 온전한 구원이, 우리 밀락교회를 통해 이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게 해달라고, 우리 대한민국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나라 되도록 무너진 모든 부분들이 회복되도록 기도하시고, 온 땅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재난과 전쟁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나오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 하나님 속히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